오늘 우리가 함께 이야기 나눠볼 인물은 바로 알렉산드르 솔제니친입니다. 그런데요, 이 사람의 철학은 그냥 책상 앞에서 나온 그런 추상적인 이론이 아니에요. 뭐랄까, 지옥 같은 극한의 고난 속에서 온몸으로 부딪혀서 얻어낸 아주 강력한 진실들의 모음이라고 할 수 있죠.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스탈린이 통치하던 시절, 모스크바의 어느 캄캄한 지하실에 여러분이 앉아있다고 생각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수백만 명이 실제로 들었던 바로 그 섬뜩한 질문이 귓가에 울려 퍼집니다.
여기서 운명이 완전히 갈리는 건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그냥 예라고 대답했어요. 그러고는 국가라는 거대한 폭력의 기계 속으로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죠. 그런데 솔제니친은 달랐습니다. 그는 단호하게 아니요! 라고 말했어요. 믿기지 않겠지만 바로 이 단 한마디가 거대한 제국을 뒤흔들 지적혁명의 씨앗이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그 모든 것을 시작하게 한 단 한마디, 아니요에 대해서 말이죠.
그가 굴라크, 즉 강제 수용소에서 보낸 팔 년이라는 시간이요. 그냥 고통스럽기만 한 시간이 아니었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 끔찍한 경험이 그의 세계관 전체를, 그의 철학을 완전히 빚어낸 뭐랄까 뜨거운 용광로 같았던 거죠.
그리고 바로 그곳에서 그는 인간의 악이 도대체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 악의 구조에 대해 뼛속 깊이 깨닫게 됩니다.
이게 어쩌면 솔제니친의 생각 중에 가장 위험하고 또 가장 중요한 부분일 텐데요. 그는 악이 어떤 나쁜 시스템이나 특정 집단 때만 생기는 게 아니라고 봤어요. 그게 아니라 선과 악을 가르는 그 경계선이 바로 우리 모두의 심장을 관통하고 있다는 겁니다. 내 안에도 그리고 여러분 안에도 악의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이 생각 하나가 사실 모든 유토피아적인 환상을 깨부수는 거거든요. 모든 도덕적 책임이 결국 나 자신에게 돌아오게 만드니까요.
굴라크에서 직접 본 현실은 정말 충격적이었을 거예요. 똑똑하고 교육받은 공산주의자들이 동료를 팔아넘기는 밀고자가 되고 글도 모르는 농부가 목숨 걸고 다른 사람을 지켜주는 걸 봤으니까요. 종교가 깊던 사람이 신념을 버리는가 하면 신을 믿지 않던 사람이 원칙을 위해 죽기도 했죠. 여기서 깨달은 거예요. 아, 사람이 선하고 악한 건 학력이나 계급, 이념 같은 걸로는 절대 알 수 없구나. 진짜 중요한 건 각자 마음속에 있는 그 도덕적인 나침반이구나 하고요.
그렇다면 평범했던 사람이 어떻게 괴물이 되는 걸까요? 솔제니친이 보니까 그 시작은 무슨 거창한 악행이 아니었어요. 아주 사소하고 심지어 합리적으로 보이는 타협에서 시작되더라는 겁니다. 이번 한 번만 눈 감자 하는 그런 거요. 근데 이런 작은 거짓말, 작은 타협들이 쌓이고 쌓여서 솔제니친의 표현을 빌리자면 영적인 빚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면 어느새 자기 자신도 몰라볼 정도로 변해버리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이데올로기가 정말 무서운 역할을 합니다. 이데올로기는 나쁜 짓을 하면서도 죄책감을 느끼지 않게 만들어주거든요. 심지어 그걸 정의로운 일이라고 믿게 만들죠. 예를 들어 이웃을 고발하는 끔찍한 일이 혁명을 위한 숭고한 희생이 되는 것처럼요. 말 그대로 양심을 마비시키는 강력한 영적 마취제인 셈입니다.
자, 그럼 이런 무서운 이데올로기에 맞서서 우리는 뭘 할 수 있을까요? 솔제니친이 내놓은 해법은 의외로 간단하면서도 아주 실용적입니다. 바로 거짓으로 살지 않기입니다.
솔제니친의 생각은 이래요. 거대한 억압 시스템은요, 사실 우리 개개인의 암묵적인 동의, 즉 거짓말에 동참하는 바로 그 행위 때문에 유지된다는 겁니다. 내가 믿지도 않는 말을 마지못해 따라하는 순간, 그건 그냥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내 영혼의 일부를 파는 영적인 거래를 하는 것과 같다고 봤어요. 이건 양심을 스스로 죽이는 일종의 도덕적 자살인 거죠. 그래서 그가 제안하는 저항의 방법은 뭐 바리케이드를 치고 싸우는 그런 게 아니에요. 훨씬 더 작고 일상적인 것들입니다. 예를 들면 거짓말인 줄 아는 말은 따라하지 않는 것, 애매한 말 대신 정확하고 정직한 단어를 쓰는 것, 그리고 정부 발표는 이런데 실제 현실은 왜 다르죠라고 묻는 것, 이런 아주 작은 미시적인 저항 하나하나가 모여서 결국에는 거대한 거짓의 댐을 무너뜨릴 수 있다고 믿었던 겁니다. 그런데 정말 흥미로운 건요, 솔제니친이 이런 경고를 소련에게만 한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히려 자신을 받아준 자유로운 서구 사회를 향해서도 똑같이 날카로운 경고를 던졌어요. 이 부분이 바로 솔제니친의 통찰이 지금 우리에게도 정말 중요하게 다가오는 지점인데요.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소련 같은 체제는 총과 칼, 즉 정치적 통제로 자유를 억압하죠. 그런데 서구 사회는 다른 방식으로 자유를 약화시킨다는 겁니다. 바로 끝없는 소비와 물질주의를 통해서요. 하나는 고통으로, 다른 하나는 쾌락으로 사람들을 길들이는 거죠. 방식은 정반대 같지만 결국 인간의 정신을 무디게 만든다는 점에서는 똑같다고 본 겁니다. 이건 정말 많은 논쟁을 불러일으킨 생각인데요. 너무 편안한 것도 감옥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고통을 피하고 안락함만을 추구하는 사회는 사람들이 힘든 선택을 통해 성장할 기회를 빼앗아 버린다는 거죠. 역설적이지 않나요? 진짜 어려운 문제에 부딪혀보지 않으면 내가 뭘 위해 살아야 하는지, 뭐가 정말 중요한지 알 수 없게 되고 결국 그런 사회는 외부의 조작에 아주 쉽게 흔들리게 된다는 그런 무서운 경고였습니다.
결국 소련의 억압이든 서구의 안락함이든 그 어떤 상황에서도 솔제니친이 내놓은 최종적인 답은 하나로 통합니다. 바로 양심이 모든 것 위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의 믿음의 핵심은 이거예요. 우리 안의 양심은요, 어떤 복잡한 이론이나 이데올로기보다 먼저 무엇이 옳고 그른지 직관적으로 알려준다는 겁니다. 이건 가장 근본적인 목소리예요.
그래서 그 어떤 정부나 전문가, 그 어떤 외부의 권위도 우리 각자의 양심을 대신할 수는 없다는 것. 그리고 절대로 대신하게 둬서는 안 된다는 것. 이게 솔제니친 철학의 결론입니다.
결국 솔제니친의 이 장대한 이야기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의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밖에서는 온갖 압력이 들어오고 안에서는 이쯤에서 타협할까 하는 유혹이 끊이지 않죠. 이런 세상 속에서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의 도덕적 나침반, 즉 양심을 어떻게 지켜내고 계신가요? 아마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만 찾을 수 있을 겁니다.